온 우주 가운데 가장 위대한 사랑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나타내신 놀라운 사랑과 구원의 메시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어떻게 사랑하셨는지, 그리고 그 사랑을 알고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향해 어떠한 사랑으로 사랑했는지, 온전한 사랑만이 두려움을 내어쫓고 온전한 사랑만이 사람들을 완전케 할 수 있습니다. 알 수 없고 감추어졌던 그 하나님과 그분의 성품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온전히 나타나고 우리에게 도달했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나타나시고 보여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자들로 부르심 받았습니다. 성령님, 우리의 눈을 열어서 우리를 향한 이 하나님의 사랑의 높이와 깊이와 넓이와 길이를 더욱더 알길 원합니다. 나의 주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합니다. 아멘. 오월 십일일 목요일 말씀의 실제입니다. 예수님의 이야기를 전파하도록 보냄 받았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구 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으되 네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전 세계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 이름 안에서 기도합니다. 사람들은 거리에서 매주 예배당에서도 예수님에 대해 가르칩니다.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에 관한 책을 쓰고 그분에 대해 노래하고 그분의 이름으로 예언합니다. 그러나 안타까운 사실은 많은 사람들이 그분이 진정 어떤 분이신지 모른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해 들어본 것은 사실이지만 그분은 많은 사람들이 단순히 알고 있는 것처럼 그저 위대한 종교 지도자가 아닙니다. 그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슬프게도 몇몇 설교자들도 예수님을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구세주로만 알고 있기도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구세주 그 이상이십니다. 그분 자신이 곧 하나님이십니다. 전능하고 불멸하신 하나님이시며 접근할 수 없는 신성한 영광의 빛 가운데 계신 분이시며 삼위일체의 하나님으로서 아버지와 동등하십니다. 예수님은 만왕의 왕이시며 만유의 주이십니다. 하늘과 땅과 땅 아래 모든 권세를 가지셨습니다. 우리는 그분의 증인이며 따라서 우리는 그분이 실제하시며 모든 인류를 위해 이 땅에 오셔서 인간으로서 죽으셨다는 사실과 죽은 자들로부터 살아나셔서 영원히 사신다는 사실을 온 세상에 알려야 합니다.
우리는 바쁘게 움직여서 이 땅에 예수님을 전해야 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하고 있는 일은 그 자체로 끝이 아닙니다. 언젠가 우리는 예수님을 모르는 마지막 사람에게 도달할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마지막 집회나 마지막 예배를 드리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하라고 하신 모든 일을 완수하였을 것이고, 그리고 나서 나팔 소리를 들을 것입니다. 주님이 나타나실 것이고 우리는 영광의 면류관을 받을 것입니다. 그리하면 목자장이 나타나실 때 시들지 아니하는 영광의 관을 얻으리라. 베드로전서 오 장 사 절. 예수님의 이름에 영원히 영광을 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셨다는 사랑의 메시지만이 참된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구원의 메시지만이 우리를 자유케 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향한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시고 사람들과 함께 이 땅에 하늘의 통치를, 하늘의 왕국을 이 땅에 가져오길 원하셨습니다. 사람이 스스로 머리가 되길 원하고 하나님과 독립되기를 선택하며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나의 주인이 되기를 선택했을 때 모든 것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와 저주의 문제를 해결하시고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힌 담을 허물어뜨리시고 우리를 구원하셨을 때 모든 것이 회복되어졌습니다. 우리에게 새로운 생명, 하나님의 생명을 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친밀한 사랑의 교제를 회복시켜 주셨고 이 땅에서의 왕의 부르심과 왕의 권세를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이제 우리에게 참된 자유를 누리며 참된 하나님과의 사랑의 교제를 누리며 나를 향한 하나님의 목적과 계획을 발견하고 의미 있고 목적이 있는 삶을 살아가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에게 하나님과 화목케 하는 말씀을 부탁하시고 모든 민족에게 가서 제자를 삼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구원자이시며 예수 그리스도는 만왕의 왕이시며 만유의 주가 되십니다. 그리고 그분은 만왕의 왕으로 심판자로 신랑으로 다시 오십니다. 이제 우리는 이 사랑의 복음을, 이 구원의 복음을, 이 생명의 복음을, 이 하나님의 의의 복음을 전하며 살아갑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셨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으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어떤 값을 지불하셨고 우리를 구원하셔서 어떤 위치로 쏘아 올리셔서 영광과 존귀로 관을 씌우셨는지를, 그리고 우리를 하나님의 아들과 상속자가 되게 하셔서 어떻게 하나님과 동역하게 하셨는지 우리는 이 복음을 전하기 위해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메시지를 듣게 되면 사람들은 변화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메시지를 듣게 되면 그들은 자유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을 듣게 되면 그들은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의의 말씀을 듣게 되면 그들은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 안으로 들어오게 될 것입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은혜의 경륜과 새로운 피조물의 메시지를 듣게 되면 그들은 이 땅에서 승리자로, 왕으로, 다스리는 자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청지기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동역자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여러분의 삶의 방향이 되게 하십시오. 이것이 여러분의 삶의 이유가 되게 하십시오. 이렇게 하루를 또 하루를, 한 달을 또 한 달을 믿음으로 걸으며 주님과 교제하며 동행하고 주님과 함께 영혼을 위해 복음을 위해 헌신하다 보면 그 어느 지점에서 우리는 다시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진정한 사랑이 무엇인지, 진정한 자유가 무엇인지, 진정한 권세가 무엇인지, 진정한 삶의 의미와 목적이 무엇인지 모르며 살아가던 인생에게 참된 빛을 비춰주시고 인생의 목적을 가져다 주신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드립니다. 아멘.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복되신 주 예수님, 당신은 얼마나 위대하신지요. 당신은 불멸의 하나님이시요 만유의 주이시며 하늘과 땅과 땅 아래의 모든 권세를 가지고 계십니다. 당신은 주님이시며 주권자이십니다. 최고의 권세와 탁월함을 가지신 분이십니다. 당신이 나의 주님이심을 내 마음을 다해 믿고 내 입으로 선포합니다. 당신은 모든 것 위에 계신 하나님이시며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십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아멘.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복되신 주 예수님, 당신은 얼마나 위대하신지요. 당신은 불멸의 하나님이시요 만유의 주이시며 하늘과 땅과 땅 아래의 모든 권세를 가지고 계십니다. 당신은 주님이시며 주권자이십니다. 최고의 권세와 탁월함을 가지신 분이십니다. 당신이 나의 주님이심을 내 마음을 다해 믿고 내 입으로 선포합니다. 당신은 모든 것 위에 계신 하나님이시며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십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아멘. 나는 상황을 바꾸며 항상 승리하는 자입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들어 들리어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그들을 이기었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노릇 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는 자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 하리로다. 또 우리 형제들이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이 증언하는 말씀으로써 그를 이겼으니 나는 내가 누구인지 압니다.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승리하는 자입니다. 과거에 하던 생각을 나는 바꾸었습니다. 나는 내 생각과 마음을 바꾸었습니다. 나는 성공하는 자입니다. 아버지, 오늘도 나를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영광의 왕을 경배합니다. 나는 오늘도 주님과 함께 나갑니다. 성령님과 함께 나갑니다. 나는 내 영 안에 내가 가야 할 바른 방향을 알고 있고 바른 것을 볼 것이며 바른 일을 할 것입니다. 영광의 소망이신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계십니다. 내가 어디를 가든지 내 좌우에는 호의가 있습니다. 나는 다스리는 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실패할 수 없습니다. 나는 주변의 상황이나 사람들에 의해 흔들리지 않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생명으로 가득하고 성령님으로 가득하기 때문입니다. 아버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나는 새로운 언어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언어는 영의 언어입니다. 그 언어는 승리하는 언어입니다. 나는 언제나 이기는 자입니다. 나는 내가 누구인지 압니다. 나는 언제나 승리합니다. 나는 매일 발전하고 진보합니다. 나는 앞으로 전진합니다. 나는 승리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생명이 내 안에 있습니다. 내 안에는 영광의 소망이신 그리스도가 계십니다. 그리스도는 내 영에 가득합니다. 내 혼에도 가득합니다. 내 몸에도 가득합니다. 나는 신성한 임재를 가지고 다닙니다. 나는 세상의 빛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놀라운 빛 가운데 거하고 있습니다. 그 안에는 어두움이 조금도 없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영광 안에서 기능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영역에서 기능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영광의 영역, 즉 승리의 영역에서 기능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목적 안에서 기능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태어났습니다. 내 삶은 하나님의 영광으로 충만합니다. 나는 이 땅에 바른 시간에 왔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내 영 안에 들어와 나를 비추어 내게 정보를 주고 나를 강건케 하며 나에게 방향을 제시해주고 나를 세워줍니다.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태어났기 때문입니다. 나는 어느 곳에 가든지 하나님의 복을 가지고 갑니다. 나는 어디에 가든지 복을 주는 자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나라 시온의 백성입니다. 나는 내가 누구인지 압니다. 나는 상황을 바꾸는 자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환경을 탓하지 않습니다. 사람을 탓하지 않습니다. 내게는 상황을 바꾸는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나는 내가 누구인지 압니다. 나는 하나님의 생명으로 충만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능력으로 상황을 바꿉니다. 그러므로 나는 언제나 승리합니다. 아버지, 예수의 이름으로 감사드립니다. 할렐루야.
나는 내 인생의 선지자입니다. 하나님께서 홀로 나의 축복과 저주를 주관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나의 운명을 결정할 능력을 나에게 주셨습니다. 나는 나의 입으로 내 인생의 경로를 바꿉니다. 이 율법책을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누구이며 무엇을 가지고 있고 무엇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한 말씀 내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나는 점점 더 건강해집니다. 나는 점점 더 성공합니다. 나는 점점 더 강해집니다. 나는 지식과 명철과 지혜 안에서 자라갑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내 안에 역사함으로 나는 실패할 수 없습니다. 나는 성공합니다. 하나님의 손이 내 삶 위에 있으며 나는 전진하며 진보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내 안에 있습니다. 능력의 영이 내 안에 역사합니다. 나는 미래를 기대하며 바라봅니다. 왜냐하면 나는 대단한 미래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나는 모든 것들이 최고를 향해 변화되는 것을 봅니다. 나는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나에 대하여 말씀하신 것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확실히 믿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그의 말씀 안에서 흔들리지 않고 믿음에 강건해져서 주님께 영광을 드립니다. 나의 건강은 점점 더 좋아집니다. 나의 재정은 증가하고 있습니다. 나는 진보하고 있습니다. 나는 부여를 봅니다. 나는 나의 진급을 봅니다. 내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더 크십니다. 나는 내 안에 하나님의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는 내게 힘주시는 그리스도 안에서 무엇이든지 할 수 있습니다. 성령님의 기름 부음이 내 위에 있어서 내가 더 앞으로 진보하게 하십니다. 나는 점점 좋아지며 강해지며 날마다 거대해집니다. 나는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 안에서 승리 가운데 걷습니다. 주님께 영광 돌립니다. 아멘.